12월 FOMC를 결정할 고용 지표 분석, 시장이 놓친 세 가지 함정과 금리 시나리오, 파월이 숨긴 12월의 열쇠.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ADP 민간 고용이 예상보다 좋게 나오자 시장은 잠시 안도했습니다. 하지만 파월이 12월 FOMC에서 가장 중요하게 볼 진짜 고용 지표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영상에서 파월이 QT 중단으로 버블 붕괴 스위치를 꺼버렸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파월은 여전히 12월 추가 금리 인하는 전혀 확실하지 않다고 강조합니다. 그의 눈은 앞으로 발표될 공식 고용 보고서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 고용 보고서가 12월 FOMC의 운명을 90% 이상 결정할 것입니다. 오늘 캡틴스탁은 연준이 금리 인하를 결정할지 말지를 예측하는 월가 최신 분석 기반 세 가지 핵심 데이터 함정을 파헤칩니다. 이 세 가지 숫자를 미리 파악하면 괜찮아 보이는 고용 데이터 뒤에 숨겨진 진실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고 12월 FOMC에 대비하는 최종 포트폴리오 전략까지 확보하십시오. 2. 고용 지표의 세 가지 함정 핵심 분석. 첫 번째 함정, 임금 상승률 vs 고용량. 파월의 진짜 관심사. 시장은 비농업 고용 숫자에만 집중하지만 월가 이코노미스트들은 시간당 임금 상승률을 봅니다. ADP 보고서에서 ADP의 넬 리처드슨 이코노미스트는 임금 상승률이 1년 넘게 변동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고용주는 채용을 늘렸지만 임금은 완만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공식 고용 보고서에서 임금 상승률이 다시 튀어오른다면 파월은 12월 금리 인하 대신 동결을 넘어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언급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함정입니다. 두 번째 함정, 대기업 vs 중소기업 고용의 질적 차이. 고용 숫자가 좋아도 고용의 질이 나쁘면 연준은 불안해합니다. ADP 보고서에서 확인했듯이 대기업에서 7만 4천 개 일자리가 늘었지만 중소기업에서는 일자리가 감소했습니다. 대기업은 AI 관련 분야, 중소기업은 실물 경제의 취약성을 보여줍니다. ISM 서비스업 PMI의 고용지수 역시 여전한 위축 국면에 머물렀고 고용 증가를 보고한 업종은 18개 중 단 4개에 불과했습니다. 연준은 이처럼 일부 섹터에 편중된 고용 호황을 건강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세 번째 함정, 금리 인하 베팅의 후퇴 정책적 마지노선. 괜찮은 고용 지표가 나왔음에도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12월 금리 인하 베팅 확률은 오히려 약 62%대로 살짝 줄었습니다. 이는 월가가 고용 지표가 너무 좋으면 오히려 연준이 긴축을 더 오래 유지할 명분이 생긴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연준 이사 스티브 마이런의 말처럼 고용 증가는 환영할 일이지만 이 모든 것은 금리가 현재보다 조금 더 낮아져야 한다는 주장을 강화할 정도로 고용 시장이 강하지는 않다는 분석에 주목해야 합니다. 3. 12월 FOMC 두 가지 시나리오 예측과 전략. 이 세 가지 함정을 통해 12월 FOMC의 최종 시나리오를 예측하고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1. 금리 동결 고용, 아직은 괜찮다 관망 모드. 고용 결과 비농업 고용 예상치 소폭 상회, 임금 상승률 둔화 0.2% 이하, 고용 참여율 유지. 파월의 발언 정책의 효과를 지켜볼 것을 재차 강조하며 추가 인하 시점을 내년 1분기로 미룹니다. 투자 전략 QT 중단과 셧다운 종료 기대감에 힘입어 단기 유동성 랠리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마이클 버리의 조언을 따라 현금 20%를 유지하며 추세적인 상승이 확인될 때까지 짧은 매매를 가져가야 합니다.
시나리오 2 금리인하 언급 실물 경제 침체 위험 경고. 고용 결과 비농업 고용 예상치 대폭 하회 마이너스 전환 가능성, 임금 상승률 급격한 둔화. 파월의 발언 고용시장의 명백한 둔화 징후를 확인했다며 선제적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합니다. 투자 전략 시장은 환호 랠리. 하지만 이는 경기 침체 위험을 공식 인정하는 것이므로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위험합니다. 고평가 논란이 있는 엔비디아, 팰런티어 같은 주식의 조정은 계속될 수 있습니다. 현금 비중을 25%까지 확대하는 방어적 전략이 필요합니다. 고용 보고서를 단순한 숫자로 보지 마십시오. 임금 상승률, 고용의 질, 그리고 월가의 베팅 변화까지 세 가지 함정을 분석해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파월의 유동성에 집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버리의 현금 전략을 실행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최종 전략을 공유해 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는 대법원의 상호 관세 심리 결과와 연말 주요 경제 이벤트를 분석하여 시장의 불확실성에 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캡틴스탁이 가장 명확한 전략을 제시하는 유일한 원동력입니다.